그다음 마지막에 항산화 물질이죠. 항산화 물질은 이제 앞에서 얘기했던 여러 가지 색깔들의 과일과 채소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들이 있어요. 이 항산화 물질은 뭐냐면 우리 몸에는 산소가 대사가 되면서 산소 독성이라는 게 생깁니다. 이 ROS라고 하는 활성산소종이 생기는데 이 산소종들이 우리 몸에서 세포들을 파괴하는 역할들을 일부해요. 이 얘네들도 필요는 합니다. 왜냐하면 백혈구들이 활성산소종을 이용해서 안 좋은 세균들이나 암세포들을, 바이러스들을 파괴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활성산소종은 필요하지만 너무 많은 활성산소종이 우리 몸에 생기게 되면 걔네들이 말초에 있는 조직들을 이제 파괴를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종을 컨트롤할 수 있는 항산화 물질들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들을 우리가 몸에 섭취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하고요. 그러려면 여러 가지 색깔 과일들도 중요하지만 십자화과 채소도 굉장히 중요하게 역할을 합니다. 우리 십자화과 채소의 대표가 뭐 양배추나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제 브로콜리 있잖아요. 브로콜리 너무 좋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이 항산화 물질의 보고기 때문에 그러거든요.